저 스타일 그냥 속마음 아니에요?
아니 콩깍지.
뭔 소리야?
아니 너 아무것도 안
야,
아, 너
했잖아.
이, 야, 20분간이 문제가 아니고 20분간 지금 노래를 다섯 번을 끊었어 중간에.
밖에서 나가자마자 예! 막 이러면서 댕겼잖아. 쌤, 자갈치.
찾아가지고.
언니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너 얼마나 쉬었는데?
아니, 아니, 저 주영 오빠도 자꾸 자갈치라 그랬고.
아래로?
네.
그러면 안 보일 것 같지?
아니요, 보일 것 같아요, 쌤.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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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탠드 치워줘.
네,
응. 아니, 거기다 놔 놔도.
몇 시까지?
이러면 안 보이지? 잠깐만.
응.
오, 딱.
이뻐요.
나와봐.
여기는 조금 근데
괜찮아?
좀 밝혀야 될 것 같아.
언니 내가 찍어줄게.
이 정도 이 정도는 지금 딱 괜찮지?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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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됐지?
가수 같아.
같이 걸어가줄게. 내가 너무 별로야.
너 유튜브에서 본 거랑 비슷해. 이렇게 하고. 아니 선생님 4분 기다리려 그러셨는데 20분 기다렸거든요?
잘 찍었어? 아니. 20분 아니야.
곱하기 5인가요?
아까 약간만 더 이거를 올려가지고 이렇게 찍으면 이쁠 것 같은데.
왜 안 나오죠?
어떤 거?
앉아. 아니.
X로 X로 줘봐 그냥 차라리. 됐어. 너 위에서 아래로 찍으면 더 이쁠 것 같은데.
네?
너무 위에
네, 아니에요, 안 돼요.
네, 보이긴 해요? 근데, 근데 너무 위에요. 좀만 더.
네, 정수리밖에 안 보여요.
바로의 요새.
누가 내 음악 넣었지?
야 이렇게 놓으면 어때? 저기 아인이 서 있어봐.
내 폰 어딨지?
흠, 찡긋.
야 이거 봐봐. 아, 저기 마이크 봐. 이렇게 하면 밑에 지나가는 차가 조금 더 보이긴 하거든 느낌상.
오! 사람이 없는데?
저거 저거 봐봐.
그, 그 교복 개 이쁜 거 알지?
아.
거기 일지망이었어, 대성중.
봐봐.
뭐라고? 대성중 중학교 일지망이야. 너 마이크 봐봐.
응.
오, 좋아요.
이러면은 조금 더 지나가는 차가 보이거든 뒤에 배경이. 찾았어?
아니요.
잠깐만. 얘 그게 뭐지 노래가?
행복하지 띄고 말아요인데 안 나와요.
널 많이 사랑하니까 아파도 안녕 슬퍼도 안녕.
오케이. 괜찮아 가.
네.
내가 돌아서야
4분 있다 들어와야 돼.
넵.
해. 다신 그 사랑과 네
4분이요?
걸어놔요?
앞에서 네 앞에서 보이지 않게.
옆에 깨질 뻔했네 씨.
신기한
어두운 맘 속에도 빛이
행복하지 말아요. 느낌 너무 좋아.
아, 네.
어, 딱 그 방향이 제일 이쁜 것 같은데 사실.
이렇게 여기 어딜 바라볼까요?
이거 내 거야?
쌤 여기 바라보면 티나요 지금?
어디?
이 이거요.
이걸
약간.
그걸
약간이요. 그러면 주로 어느 쪽을 바라볼까요?
봐봐. 잠깐만 여기 한 명이 와서 봐줘봐. 이거 어떤가.
네.
그거 시골 공지는 이쪽으로 빼. 여기서 해야 돼. 기타는.
여기서 그냥 먹게.
나 그냥 바닥에 앉아서 먹자.
어, 저기.
언니 저쪽 그 너 몸 방향 그 이쪽으로 화장실 화장실
이쪽 마이크 방향 봐봐. 어때? 조금 더 돌릴까?
안경 벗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화장실. 진짜로?
어.
봐봐. 돌려봐. 마이크 봐봐. 마이크를 봐. 어.
마이크요.
조금 더 돌리자. 마이크 방향을.
어 조금 더 돌려야 될 것 같아.
어, 더.
이쪽으로요?
어, 더. 마이크 스탠드를 돌려야 돼.
네.
스탠드를 돌리는 게 좋아. 가서 해줘. 조금만 돌려줘.
화장실 갔다 올게요.
이렇게요?
어, 그렇지.
어.
조금만.
것 같아. 드세요. 한번 드세요.
이쪽으로 옮겨.
네.
발을 옮겨. 몸을 옮겨. 조금 있다가. 잠깐만. 이거 세팅하고. 자, 이거 봐봐. 내가 봤을 때는 여기 마이크 봐봐. 이거 보여줘, 한번.
맛있어.
저거 카메라 한번 보여줘. 니, 너 시선 보고 있는 데서 봐.
언니 짠다.
와 진짜 개나.
어때?
네.
어, 괜찮은 것 같아. 이게 그나마. Let me photograph 나나나나 이런 식으로.
아, 소연아 그거 소연아 그거 손 이렇게 올리면 안 보여 카메라에 좀 많이 올려야 돼 놀라면.
가만히 있으면 오히려 더
어떻게?
어, 여기까지 올려야 돼.
안 그러면 안 보여. 이렇게 쪼그리면 보여 이렇게 뭔지 알지?
그냥 차라리 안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움직이면 왜 안 되냐면 어깨가 긴장된 것처럼 보여.
네.
가만히 있으면.
입만 움직이는 거예요.
Let me photograph you in this.
괜찮아. 다시 할 거야. 빨리 이어 불러.
뭐예요?
뭔다. 그 뭐라 해야 돼? 이 모자 헬 이거 이거 모자 헬멧 쓴 것 같아.
아이 이면 안 돼. 이게요? 뭐야?
저 철가방 위에 올라가면 안 돼요?
무게를 견딜까요? 아니 언니 이거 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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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신발 신어요 신발.
더 상처받을 것 같은데 이거.
내 거 신을래? 뭐 좀 높잖아.
응.
잠깐만 있어봐. 신발을 신지 말래잖아.
아 이상.
주인장이.
아니 아래 신문지 깔고 거기만 쓰면 되잖아요.
그래, 너 신문지 어딨어?
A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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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지 있잖아요.
어.
그 기타 기타 거기 안에 있어.
안 움직이면은 그거 깔아야 돼.
내가 봉지 꺼내줄게. 너가 신발 신어 아리나.
좀 더 뒤로 가봐. 뒤로 가봐.
어.
아니 아니 저기 가봐.
넣어볼게요.
어차피 안 찍고 있어.
그냥 나가도 버추얼 라이브를 할 수 있겠다.
빨리 물 마셔. 너 목 막혀서 노래 못 한다 이제.
신발 신겨요?
어 밑에 A4 용지 깔고 신기자.
넵.
아, 쌤, 제가 제일 망했어요. 아, 다시 해도 똑같을 거예요.
A4 용지 하나로 안 되지? 한 네 장 갖다 줘.
두 장이에요?
야 두 장이래 펴야 돼. 넌 왜 한 번에 밟고 있어?
너 거 신발 줘?
아니, 한 발에 한 개씩 그냥 놔.
아니, 아니 신발을 신겨야 되는데.
어 신발 줘.
뭐요?
언니 거.
굽 높은 거.
그럼 그 서연이 언니 거.
사이즈 맞아?
맞지?
사이즈 안 맞아도 되잖아.
아니야, 나 맨날 이거 뺏었어.
그렇긴 한데. 그래? 나 봐.
언제? 대체 언제?
맨날 화장실 갈 때 이거 쓰면서 모델
어?
아니 잠깐만 뒤에.
워킹한다고.
뒤.
당신의 안에서 살던 때보다 모자람 없이 주신 사랑이 과분하다 느낄 때쯤 난 어른이 됐죠. 한 송이 꽃을 피우려 작은 손에 얼마나 많은 비가 내렸을까. 미소가 폈지만 주름이 졌죠. 내게 인생을 선물해주고 사랑해란 말이 그리도 고마운가요? 한 송이 꽃을 피우려 작은 손에.
아.
야 이제 옷 갈아입어.
어, 왜 이렇게 비가 이상하지?
갈아입어. 2분만 쉬자.
쌤 몇 년 남았다고.
2분밖에 안 쉬어요?
카메라 2, 어 2분만 껐다 키자.
그냥 딱 다른 옷보다 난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딱 너무 이상해.
카메라 2분만 껐다 키자. 너무 열받아 빨리.
열받는다고요?
어 카메라가 뜨거워져.
아. 나 사진 찍어야지.
어, 많이 찍어놨어 이거도.
아니.
이거 이슬이가 입을 거 네 사이즈만.
나를 포기해버린.
나 갈아입을 옷이 없는데.
야, 너 이거 거기다 입어볼 수 있냐? 이거 나한테 안 맞는 거거든? 진짜 이거 그때 윤솔이랑 같이 어디 갔다가 삘 꽂혀서 사고 한 번도 안 입었어. 옷을 벗으니까 말.
언니 언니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야, 여자 화장실에 갔다 와.
괜찮아요.
아, 내가 지켜줄게 언니.
안 괜찮은데?
내가 지켜줄게.
와. 야, 얘 이러니까 진짜 마른 게 티가 난다. 배가 없네.
네. 아!
얘 배 어디 갔냐?
어디 가셨어요?
어, 진짜로.
어머 어디 갔어?
저한테 오셨어요?
와, 야, 이거, 이거, 야, 이거 크겠다.
가위 있는 사람 가위 가위 가위?
저희한테 나눠주셨네요.
저 없는데?
야, 너 몇 킬로였어?
아니지, 내 뱃살.
그 권투할 때는?
아 그때는 60kg까지 쪘어요.
아, 그래?
지금 한 10kg 빠져가지고
오, 60kg.
야, 근데 이렇게 걸치면 이거 되게 큰 거야?
네.
얼마나 큰 거야?
많이요.
선생님 60kg면 저희랑
아, 씨, 느낌의 변화를 주고 싶은데 그나마 지금 내 사이즈가 작은 게 그건데.
아, 우리보다 적게 나가시지 않니?
아니면 너 후드 입, 입고 거기 위에다 입어볼래?
그러면은
어, 그렇게 안 큰 것 같은데?
그지? 그렇게 안 큰 거 같지?
손절해야겠.
막상 딱 쓰면은
어, 어, 쓰면은 괜찮을 것 같아.
안 큰 것 같아요.
이따가 해보고 그러고 나서 이상하면 바꾸면 되니까 혹시 몰라서 왜냐면 제가 옷을 하나도 안 가져왔거든.
네. 네.
아, 꼬라지.
혹시 저분 저보다 그 뭐지?
몇 킬로세요?
가벼우신 거 아니에요?
네, 저 지금 49kg 정도.
네?
얘 50kg 넘는데 50 몇 킬로인데?
저 손절.
야! 야! 그냥 한강다이브 뛰어.
얘도 아마 5자일걸?
저 한강으로 가주세요.
얘도 얘도 5자 중반일 거야 아마.
저 한강에서 내려주세요.
5자 중반, 5자.
저 딱 50이에요, 50. 아, 나
어, 저
그러면
55인데.
50이에요. 살 빠졌어요.
그러면 이렇게 둘이 합치면은 내 몸무게고 이렇게 둘이
나
아니거든요?
합치면 내 몸무게가 안 돼.
선생님이 더 많이 나가셔요.
아니지 내가 103kg니까
아니, 그니까 안 된다고요.
둘이 합치면 너네 둘이
아, 저 그러면 65kg요?
49kg 진짜예요?
네.
아니지 얘가 오 아니 얘 말이야 서윤이
네?
아니, 언니 50.
서윤이랑 너랑 둘 다 5자는 넘으니까 어, 그러면은 니네 둘이 합치면 나랑 비슷한 몸무게
아니요, 안 넘어요.
아, 저 쌤 아니에요.
안 넘는다고요.
저, 저 45예요.
저 25요.
겁나 웃겨 겁나 웃겨
웃지 마세요.
뭐가 웃긴 거예요? 저희는 울고 싶은데 지금 한강다에서 뛰게 생겼는데 뭐가 지금 웃기신 건데요?
저 한강에 뭐 내려달라 그러셨는데.
아 팔이 아 진짜 아빠 때문에 씨 팔 다 잘라놔가지고 이거
선생님 팔 자르셨어요?
아빠 아빠가 팔이 짧아 우리 아버지가 키가 150 몇이야 아버지가
아니, 뭔. 아, 어.
150이요?
어 158인가 9인가
뭐 저도 그 정도 안 돼요.
저보다 크시네요.
저 저보다 크시네요.
근데 우리 엄마가 167인가 8인가 그래
어.
근데 신기한 건 뭔지 알아? 둘이 같이 있으면 엄마가 커 보이지가 않아 아빠가 등치가 나만 해서
응?
아.
와 너 우리 아버지 나중에 손 보면 깜짝 놀라 내 거에 두 배야 짧고 뭉툭한 거 있지 진짜로 이, 이게 손바, 손가락이 이만해
아, 이렇게 보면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 이게 대체 뭐야?
와 옛날에 이걸로 쳐 맞으면 진짜 뒤진 줄 알았어 진짜 뼈 부러지는 소리 났어 어, 진짜 개 아파
그죠?
쌤, 저 아까 카메라 봤더니
어.
저 아까 전에 해.
저 얼굴이 진짜 한강다에서 뛰어버릴까?
어.
저 한강에 내려달라 그랬는데.
저도 내려주세요. 쌤, 뒷진지면 이상해요?
괜찮아?
네.
근데 하, 하, 어떡하지? 조명이 저거 끄고 이것만 켜고 문제가 뭐냐면 조명이 기다려.
네.
Everybody loves the things you do and the way you talk.